안녕하세요, 진미농원입니다. 오늘은 이제 그 이십이 년도 또 이제 생강을 심고 있네요. 아, 저희는 이제 이 생강을 어, 판매 목적으로 이렇게 심는 게 아니고, 어, 저희 이제 자가 소비요. 저기 이제 저희가 먹을 것만 이렇게 이제 심거든요. 근데 저희가 먹을 것만 이렇게 심으면은 저 일 킬로그램만 심으면은 이거 보시면 자, 이렇게 일 킬로그램, 어, 일 킬로그램만 심으면은 어, 일 년 내에 먹고, 먹고, 어, 남아요. 일 킬로그램 심으면은 이제 저희가 이제 그 몇 해 동안 이렇게 해보니까 일 킬로그램 심으면은 아, 십오 킬로그램에서 이십 킬로그램 정도, 어, 요 정도 생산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생강은 이제 뭐 잘 되고 안 되고 이제 뭐 이런 거에 차이가 이제 조금 있긴 있죠. 근데 이제 저희가 한 방식으로 하면은 한 십오 킬로그램에서 이십 킬로그램 정도는 이렇게 나오더라. 아, 그, 그래서 이제, 어, 생강은 이렇게 그 이제 사월, 어, 사월 하순에서 오월 초, 어, 어, 요 정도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대체적으로 보면은 사월 말에서, 어, 중부지방이거든요. 사월 말에서 오월 초에 심어요. 그리고 이제 이 심는 이 깊이는 예, 이렇게 보면은 삼에서 어, 사 센티미터 정도, 어, 이렇게 비교적, 어, 이렇게 조금 이, 이 크기에 비해서 비교적 그렇게 깊, 깊게 안 심어요. 어, 생강은. 그래서 이제 조금 이렇게 너무 깊게 심지 않아야, 않아야 싹 출현이 이렇게 좀 잘 돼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삼에서 어, 사 센티미터 정도로 요, 요 정도만 이제 이렇게. 어. 그리고 이제 이 거리는 저희는 이제 이렇게 지그재그로 이렇게 이제 심거든요. 어, 이렇게 해서 이제, 어, 이, 요 거리, 예, 제식 거리라고 그러죠. 이 거리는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. 이렇게 조금 비교적 넓게 해요. 왜냐면 이게, 이게 그 싹이 한번 이렇게 출현해서 번지면은 보통 열다섯 개에서 서른 개까지 이렇게, 예, 많이 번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될 수 있으면은 이렇게 거리를 이렇게 짧게 하-, 이렇게 좀 이렇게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로 이렇게 조금 널쭉널쭉하게 해주는 게, 예, 좋더라고요.
그리고 이제 이게 에, 요령이 이제 이게 싹이 나고 있잖아요. 어, 싹이 나고 어, 이제 그 이렇게 우, 싹이 나고서는 이제 그때는 이제 그 싹이 올라오면은 이제 아, 이 웃비려 주고 또 이제 이렇게 그 북주기 할 때에, 예, 그때 북주기 할 때는 그게 이제 하나의 팁인 것 같아요. 북주기 할 때에 이 흙으로 흙을 올려주지 말고 이거는 이제 산에서 부엽토를 해다가 부엽토를 이 우, 여기 저 이렇게 그 위에다가 이제 이렇게 해주니까 어 아주 그 생강이 잘 돼요. 그게 하나 이제 요령이고, 또 이제 그, 그 칠월, 팔월 달에 이렇게 더울 때에 그때에 이제 위에다가 그 차광막을 갖다가 이렇게 이제 해주니까 그랬더니 이제 얘들이 아주 그 싱싱하게 아주 줄기가 아주 엄청 굵고 그 튼실하게 잘 자라더라고요. 그게 이제 그 하나 이제 조금 이렇게 조금 색다르게 한다고 그럴까요? 어, 그런 것 같아요. 심을 때 이렇게 너무 깊게 심지 말고 한 삼, 사 센티미터 정도로만 이렇게 심는 거고요.
자, 이제 이렇게 심고 이제 물을 이제 후북이 줘야 돼요. 후북이 주고, 그 다음에 이제 이, 이 볏짚으로다가 이렇게 이제 덮은 다음에 이렇게 이제 비닐로 이렇게 이제, 이제 위에다가 이렇게 이제 덮어놔요. 그러면은 이제, 에, 지금부터 이제 한 삼 주 정도, 어, 삼 주 정도면은 싹이 출현해요. 그리고 늦어도 삼 주에서 이제 한 달, 요, 요, 이제 삼 주에서 이십 일에서 삼십 일 그 사이 되면은 이제 싹이 거의 다 올라와요. 그거 좀 빨리 나온 거는 한 이제 한 그 열흘에서 보름 그, 그때도 나온 곳이 있어요. 있기는 이제 뜨문뜨문 나오는데 대체적으로 보면은 이십 일에서 삼십 일 되면은 이제 그렇게 나와요. 그리고 이게 생강 싹이 조금 이렇게 더디게 나와요. 음, 그래서 이제 어, 그 생강은 그 이 심어 놓고 어, 잊어먹을 만 하면 이제 싹을 내밀어요. 그래서 이제 에, 그 싹이 안 나온다고 이제 저, 저 조급해할 필요가 없어요. 어, 사- 이제 느긋하게 한 삼 주 정도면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때 이제 싹이 나오면은 싹이 나오고 한 이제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이제 이렇게 그렇게 크면은 이렇게 이제 주변에 있는 이제 나온 이제 그 풀도 이제 김매기도 해주고, 그 다음에 이제 그때에 이제 또 웃비료도 한번 이렇게 주고, 그 다음에 그때에 이제 또 이렇게 그저 어, 북주기도 어, 이렇게 하고 이제 그, 그 될 수 있으면 이제 그 저는 이제 이렇게 보면 꼭 그때 보면은 그 싹이 출현하고 겉에 이제 북주기 할 때에 보면은 그 비가 그렇게 와요. 어, 그래서 이제 해년마다가 이것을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 하다가 이제 그 어떤 자료를 찾아보니까 그, 그 산에 있는 부엽토를 그렇게 해주면은 어, 도움이 상당히 된다고 그래요. 그래서 이제 그걸 해줬더니 정말 그 생강 농사가 잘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저희도 이제 어, 그 뒤로부터 계속 그 이제 그 부엽토로 어, 부엽토로 그 북주기를 해줘요. 그렇게 이제 예, 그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생강농사는 어, 이제 대충 하고요. 그 다음에 그때 이제 그 다음에 액션 취할 때에 그때 또 영상 올릴게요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